저게 우리 그 티엔티 로드 한 건가 저게?
티엔티 로드?
어. 뭐야, 너 고개 왜 그래? 야, 너 또 컨트롤을 <laughs> 이렇게 시켰냐?
<laughs> 컨트롤러.
<laughs>
아, 정말 재밌어가지고. 어?
아, 한번 더 들고 왔구만.
아, <laughs> 이걸 할 거야.
아, 활.
야, 너도 활 들어봐.
화살은 있니?
화살 좀 복사해줄래 나? 꼭 활을 한번 쏴보고 싶었어. 못 참지, 못 참지.
어, 에프피에스. 못 참지, 못 참지.
어, 에프피에스를 한다는 느낌으로. 어?
오케이, 오케이. 얘 가만히 있어도 안 맞겠는데 이거?
아! 아, 야, 잠깐만 있어봐, 있어봐. 네가 내 화살을 피하는 거야, 오케이?
아.
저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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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 야, 나 컨트롤러에 재능 없나봐. <laughs> 왜 이렇게 맞추기 어렵냐 이거? 아, 맨날 키보드 마우스로만 하니까 이거. 어! <laughs> 아이, 그 겁나 어렵네 이거. 아! 야, 마지막에 나 에임 못 맞춰가지고 잘못 쐈거든? 네가 걸로 가서 죽었어.
<laughs>
<laughs>
야, 너무 장난치다가 죽었다.
뭔가 원하는 방향으로 한 방에 안 가는 게 이게 좀 힘드네 이게. 어?
천천히 돌아가는 게 그게.
아, <laughs> 아 그거 해봐야겠다.
어.
내가 저번에 문득 생각나가지고 글도 써놨었거든? 등 뒤에 creeper가 있으면은 춤추다가 노래해도 못 잡을 것 같다고?
Creeper 소환해줄까? 어.
자, 내가 칙 소리가 들리면은 내가 반응을 해서 creeper를 때려볼게.
그래.
<laughs> 야, 얼굴 한 반쯤만 올렸는데?
반도 못 돌아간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.
네가 야 creeper 소환했다라고 얘기해주라 야.
아, 오케이 오케이. 소환했다. 너한테 가고 있어! 가고 있어!
짜! <laughs> 나 최선을 다했어.
<laughs>
난 최선을 다했다고.
아, 내가 네 옆에다가 여기다 소환해도 못 잡는 거 아니야 이러면?
사실 마우스 감도 올리면은 될 것 같긴 해. 내가 원래 육십이었거든? 오, 겁나 빨라.
소환했어! 너한테 가고 있어!
아! 아! 아, 때리긴 했는데. <laughs> 아, 이거 또 패드로 연결하면 이거 또 감도를 좀 빠르게 해야겠네 이거. 야, 버튼 세 개 설치해봐.
응? 버튼 세 개?
세 개 동시에 누른다.
다다닥!
다다닥. 다시 다시.
<laughs> 아니, 나 네 얼굴 보여줄까? 여기서 딱 이러고 있는데?
야, 마우스, 야, 마우스로 해봐. 역시 마우스가 짱이다. <laughs>
마우스가 짱이지.
패드로 하는 맛은 있어 확실히.
패드로 하는 맛이 좋아.
컨트롤러.
컨트롤러.